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은 어땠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습니다. 돌아보면 한 해 동안 감사한 일도 있고, 그리고 잊어버리고 싶은 그런 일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여러분들은 참 많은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의 인생의 그 기록지에 많은 것들을 기록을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 우리 인생의 기록지에 우리는 거의 마침표를 찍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마침표만 우리가 찍게 되는 것은 아니죠. 이제 이천이십육 년 마치 새로운 노트처럼 우리들은 이천이십육 년에 새로운 사건들을 우리들은 기록을 하게 될 겁니다. 한 해의 끝, 그리고 새로운 한 해의 시작이라고 하는 이 경계에 우리는 있습니다. 이런 경계에 있는 우리들 어떻게 이 시간들을 보내야 할까? 어떻게 이제 저물어가는 한 해를 마무리하고 그리고 새해를 시작을 해야 할까? 우리는 그런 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은 바로 그런 경계에 서 있으면서 어떻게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할까 하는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함께 보았던 이 본문의 말씀, 길갈을 중심으로 해서 일어난 일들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서 사 장 그리고 오 장 모두가 이 길갈에서 있었던 일들을 기록을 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탈출했죠. 그리고 무려 사십 년이라고 하는 광야 생활을 거치고 그들은 드디어 약속의 땅을 향하여 그들은 진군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게 여호수아 사 장과 오 장의 기록입니다. 약속의 땅, 요단강을 건너서 약속의 땅이 시작이 됐는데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제일 처음 이 히브리인들이 진을 치게 된 곳, 바로 그것이 길갈입니다. 하나님 바로 이 길갈에 특별한 의미를 부여를 하셨습니다. 길갈은 어떤 곳이냐면 무척 고단했던 그 과거를 매듭을 짓는 자리였고, 또한 동시에 이 길갈이라고 하는 곳은 새로운 미래가 시작이 되는 그런 장소였습니다.
이것은 마치 한 해를 보내고 그리고 또 다른 한 해를 마주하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과 똑같습니다. 히브리인들은 땅이라고 하는 그 길갈에 서 있지만 우리는 시간이라고 하는 그 길갈에 우리는 서 있습니다. 마무리, 그리고 새로운 시작이 교차하는 우리의 이 시간의 길갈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분명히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일, 그것을 해야 한다. 두 번째로는 영적인 거룩함을 회복을 해야 한다. 바로 이 두 가지 메시지를 오늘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주고 계십니다. 왜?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그것과 그리고 거룩함이라고 하는 말이 등장을 하게 되는 걸까요? 이 여호수아서 사 장의 말씀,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여기에는 길갈에 도착한 이 히브리인들이 뭘 했는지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이 언급되고 있는데, 이 길갈에 도착한 히브리인들이 뭘 했냐 하면 이 요단강 그 바닥에서 돌을 열두 개를 가져다가 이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세우게 된 배경이 있죠. 이 과거 홍해 바다를 가르쳤던 그 하나님께서 이제 약속의 땅을 향해 가고 있는 그 히브리인들, 그 앞을 가로막고 있는 그 요단강을 하나님 보시고 그 요단강을 마르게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요단강을 건너지 못하고 머물머물 거리고 있던 이 히브리인들이 하나님의 그 기적 속에서 이 마른 땅을 밟고 강을 건너게 됩니다. 마치 홍해를 건넜던 그들의 조상들과 똑같은 그런 경험을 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그들이 다 강을 건넌 후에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뭘 했냐 하면 그들이 건넜던 그 요단강 그 바닥에서 각 지파마다 돌 하나씩 가져와서, 그래서 열두 지파들이 가지고 온 그 열두 개의 돌을 쌓아 기념비를 만들게 됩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 하나님이 이야기를 하시죠. 우리 힘으로 이 강을 건넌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기적으로 이것을 다 이루었다. 하나님을 잊지 않겠다 하는 그런 결심으로, 그리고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그 후손에게 전해주겠다고 하는 바로 그런 마음에서 그걸 해라, 그렇게 얘기하셨고, 그래서 그걸 그대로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점에 있어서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이 길갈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곳이냐면 옛 여정과 그리고 새로운 여정이 시작이 되는 바로 그런 곳입니다. 옛 여정, 하나님께서 히브리인들을 이집트에서 탈출시키시고 그리고 사십 년 동안 참 많은 일들을 하나님께서 히브리인들 가운데 하셨습니다. 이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만들어서 건너게 하신 것과 뭐 비교되지 않을 정도로 엄청난 그런 사건들도 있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과거에 있었던 모든 일들, 하나님께서 하신 그 모든 일들을 다 기억하며 그 과거에 하나님이 하신 일들에 대한 그 감사의 기념비를 세우라고 얘기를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바로 요단강을 건넌 그 일을 두고 그 일에 대한 감사의 그 기념비를 세우라고 그렇게 하셨습니다. 왜일까요? 그 대답은 분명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기억에 대한 추상화, 그리고 하나님이 하신 일들에 대한 그 추상화를 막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히브리인들이 요단강에서 쌓아 올린 그 돌로 만든 그 기념비, 그것은 어떤 역할을 이 히브리인들에게 하게 되냐 하면 마치 창문과 같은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걸 보죠. 요단강 그 강바닥에서 가지고 온 그 돌로 만든 그 기념비, 그걸 보면 뭘 생각하냐 하면 요단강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그 기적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만 볼까요? 아닙니다. 요단강에서 가지고 온 그 돌로 쌓아 올린 그 기념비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요단강뿐 아니라 과거 하나님께서 어떤 일들을 하셨는지에 대한 그 기억들을 또한 갖게 되고 그리고 그것을 또 붙잡게 되는 것이죠. 그것은 후손들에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요단강 그 옆에 세워져 있는 그 돌을 보며 하나님께서 이루신 그 기적, 그것을 보고 그리고 그것을 이야기하고, 그러면 이야기와 그 기억은 그 요단강을 건넌 거기만 머물지 않고 사람들의 기억은 그 뒤로 뒤로 계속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바로 그런 일들, 하나님께서 하신 그 일들에 대한 너무나도 많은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냥 감사라고 하는 그 말로 추상화되는 것을 하나님 막기 위해서 바로 한 가지 일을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기념비를 세우라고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바로 그 일을 위해서 히브리인들이 어떻게 하냐면 직접 그 일에 깊이 들어가 참여를 합니다. 각 지파마다 요단강에 있는 돌 하나를 골라오게 되죠. 마른 강바닥에서 돌 하나를 골라옵니다. 근데 마른 강바닥에서 돌을 고르는 것, 어떻게 골랐을까요, 여러분? 그냥 적당히 아무 것이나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그 돌 하나 가지고 가서 그래서 그걸로 돌로 만든 탑, 기념비를 세웠을까요? 어떤 목적으로 왜 그것을 가지고 오라고 하는지 다 알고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마른 그 요단강에 들어가서 돌을 고를 때 그 돌을 고르는 작업들을 하는 사람들은 허투루 하지 않습니다. 고르죠. 너무 작은 거 말고 하나님의 하신 일들을 기념할 만한 어떤 크기의 돌, 그리고 예쁜 돌, 그 모든 돌들을 고르는 그런 작업들을 하게 되죠. 그런 작업들을 통해서 모아진 그 돌들을 가지고 요단강 옆에 열두 개의 돌로 만들어진 그 기념비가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우리들 모두에게도 이천이십오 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은혜들이 있, 있습니다. 그 은혜의 기억들이 우리에게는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잊고 지내는 것이 있지만 누군가 이야기를 하면 우리는 떠올리죠. 아, 맞아. 우리 이런 일이 있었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지. 우리는 그렇게 떠올리는 그런 기억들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 새로운 예배 장소로 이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해 주셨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친교를 하면서 새로운 예배 장소로 옮겨온 그 과정에 대해서 함께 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우리가 이 장소를 구할 때 우리가 참 시간이 많이 걸렸죠. 그리고 이 예배 장소를 우리가 보러 왔을 때 여러분 어땠습니까? 딱 보자마자 마음에 들었나요?
저는 조금 아니었어요. 제가 딱 왔는데 뭐 의자들도 많고 뭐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보다는 저 위층에 거기가 더 훤하고 저는 좋다라는 그런 마음도 들었는데, 그런데 우리 위층이 아니라 우리 여기서 우리가 예배하는 곳으로 결정을 하게 됐죠. 근데 결정을 하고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런 마음이 듭니다. 아, 여기 고르기 참 잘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 않나요? 여기가 좋죠? 여기가 좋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 장소를 보게 하시고 알게 하신 하나님, 그리고 이 장소를 결정할 수 있도록 우리 생각, 우리 결정을 이끄신 하나님, 그 하나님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 공동체, 뭐 어려움이 없진 않았겠죠. 그래도 큰 뭐 폭락 없이 우리 이천이십오 년 지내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셨기 때문에 우리 교회 공동체가 큰 위기 없이 지금까지 오게 된 겁니다. 그리고 우리 이천이십오 년 첫 예배를 함께 드렸던 사람들 중에 떠난 사람들도 있죠. 그 떠난 사람들의 그 빈자리들을 하나님께서는 또 새로운 사람들을 보내주셔서 채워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사람들을 이곳에 보내주셨다고 하는 것. 하나님께서 이 교회 공동체를 사랑하고 그리고 아끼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들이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들이 또한 잘 알 수 있고 그리고 믿을 수 있는 그런 증거들을 하나님께서 보내, 보여주신 것이라고 그렇게 저는 믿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제가 이야기한 것 외에 우리 교회 안에 여러 가지 많은 감사한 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개인들은 어떨까요? 저 개인적으로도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많은 그런 하나님과의 그 경험이 있고, 그리고 그 하나님과의 그 경험 속에서 감사한 기억들 참 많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감사라고 할 때 너무나도 많은 그런 감사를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했던 그 많은 기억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이천이십오 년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 우리 교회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 개인에게 대해서 하신 일들에 대해서 우리 감사하는 시간을 가집시다. 이렇게 하게 되면 자칫 우리 감사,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하신 그 일들에 대한 그런 기억들은 자칫 뭘 잡아야 할지 몰라서 추상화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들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오늘 성경 말씀에 알려주죠. 강바닥에 들어가서 그 많은 돌들 가운데 하나의 돌을 골랐던 그런 히브리인들처럼, 각 지파의 그 사람들처럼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혼자이거나 여러분 뭐 가족 안에서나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오 년 보내면서 가장 감사하다고 여기는 일들, 그것을 <clears throat> 여러분들 그 작은 카드에 여러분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가족들이 있는 자리에서 가족들이 적는 건 참 좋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올 한 해를 보내면서 나는 이게 감사하다라고 썼다고 한다면 가족이 모인 그 자리에서 왜 내가 이게 이천이십오 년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신 많은 일들 중에서 왜 이게 가장 나의 기억에 남고 그리고 감사한지 그 이야기를 나눌 수가 있겠죠. 그런 일들을 가족 안에서 하게 된다면은 그 가정은 하나님 은혜를 더욱 또렷이 기억하고 그리고 큰 감사를 나누는 그런 가정이 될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한 해를 보내면서 가졌던 그 감사의 기억을 카드에 적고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우리들이 살면 훗날 우리들이 적었던 그 감사의 그 카드를 보게 되면서 우리는 기억을 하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런 일들을 하셨다. 그러면 그 기억은 뭐가 되냐면 우리 기쁨이 되고 은혜가 되고 그리고 우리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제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하신 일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강바닥에서 돌을 골랐던 히브리인들처럼 하나를 고르시기 바랍니다. 많이 있겠죠? 그런데 많이 말고 여러분 딱 하나 여러분 골라서 카드에 잘 적으시기 바랍니다. 다 잘 하시겠죠? 하실 줄 믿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이천이십오 년 마감을 하는 것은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신 일들, 그 일들 가운데서 내가 정말로 기억해야 될 거, 기억하고 싶은 거 하나를 고르는 것, 바로 그것이 이천이십오 년을 마감하는 여러분들의 마감의 방법입니다. 그럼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준비하는 그 일은 어떻게 하면 되는가? 그것은 여러분, 여러분들이 거룩함을 여러분들이 회복하는 것, 바로 그것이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들인 것입니다. 여호수아서 사 장에 이 돌로 만든 그, 그 기념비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데, 그 이후에 여호수아서 오 장을 보게 되면 무슨 이야기가 있냐면 하나님께서 하신 또 다른 명령이 여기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이 강을 건넌 후에 이 길갈에서 히브리인들이 이제 진을 쳤습니다. 그 진 앞에 뭐가 있었냐면 여리고성이 있었어요. 자, 여리고성이 있어서 그 성을 이제는 공격을 해야 합니다. 적대적인 관계입니다. 그런데 길갈에 와서 진을 치고 이제 여리고성을 곧 이제 공격을 하고 싸울 일들이 바로 코앞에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때 전혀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명령을 내립니다. 어떤 명령을 내렸냐 하면은 바로 이 히브리인들 모든 남자들에게 할례를 행하라는 그런 명령을 하나님께서는 내리셨습니다. 전쟁을 앞둔 바로 그 상황 속에서 이 할례를 행하라고 하는 것, 이것은 전술적으로 이것은 정말로 치명적인 그런 일입니다. 창세기 삼십사 장을 보게 되면 이 할례라고 하는 것이 전쟁을 앞둔 그 상태에서 얼마나 치명적인지를 보여주는 그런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세겜 사람들이 이 할례를 이제 하게 됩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할례를 하라고 해서, 그래야지만 자기 그 동생하고 그 결혼 허락해 준다 그래서 이 세겜 사람들이 다 할례를 하게 되는데, 그 할례를 한 틈을 놓치지 않고 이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 사람들을 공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세겜 사람들이 할례를 받은 그 직후였기 때문에 제대로 저항도 하지 못하고 야곱의 아들들에게 전멸을 하게 됩니다. 바로 그 이야기는 이 할례를 받은 후에 이 전쟁을 수행하기에 이 신체적으로 얼마나 이 어려움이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지금 히브리인들의 상황 똑같습니다. 요단강을 건넌 후에 바로 앞에 적들이 있습니다. 할례를 받은 후에 그 고통으로 인해서 제대로 몸을 움직일 수 없습니다. 바로 그런 속에 바로 코앞에 있는 적들이 공격을 해오게 되면 꼼짝 없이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 다 아시죠?
지금 이 히브리인들의 그 가장 가까운 곳에 누가 있는지 알고 계시죠? 그리고 어떤 관계인지 알고 계시죠? 그리고 미래에 있을 일들 하나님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히브리인들에게 명령하셨습니다. 남자들 다 할례를 실행을 하도록 해라. 왜 하나님께서는 지금 칼을 갈고 지금 훈련을 해도 모자랄 그런 판에 할례를 명하셨을까요? 그건 분명합니다. 가나안의 그 전쟁, 그 전쟁은 칼을 얼마나 잘 준비하고 그리고 군대를 얼마나 잘 준비하는가에 달린 것이 아니라 바로 거룩함의 그 전쟁의 승패가 달려 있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이 할례라고 하는 것은 이 아브라함 때부터 내려온 언약의 표징입니다. 단순한 종교의식 아닙니다. 이건 무엇이냐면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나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겠다고 하는 그런 신앙, 바로 그 신앙에서 나온 신앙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나는 살겠습니다. 나는 세상을 위해서 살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구별된 존재로 그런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바로 이와 같은 그 결심, 그 결심의 표현이 바로 이 할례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앞두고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도 역시 그렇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로운 한 해를 앞두고 우리들이 가져야 할 것은 새해를 어떻게 잘 보내겠다 하는 그런 완벽한 계획도 아니고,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잘 보내기 위한 그런 자원들을 지금 확인하고 그리고 그것을 재워놓고 하는 것들, 그것이 우리들이 해야 할 제일 중요한 일들이 여러분 아닙니다. 우리들이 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이천이십육 년 시작되기 전에 거룩함을 회복하고 그리고 거룩함으로 이천이십육 년을 시작을 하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들이 해야 하는 일들인 것입니다. 거룩함, 그것을 회복하는 일들, 그것은 할례와 같은 그런 고통이 따릅니다. 우리 안에 거룩함을 가로막고 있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게으름이 있죠? 욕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태가 있죠? 또 술을 즐기는 것도 있죠? 뇌물이 있죠? 그리고 이 정도면 된다 하고 하는 적당한 그 타협이 있죠.
여러분, 이것이 어디에 붙어 있냐면 우리 안에 붙어 있습니다. 우리 습관입니다. 이런 습관들, 이것을 끊어낸다고 하는 것, 여러분 그건 쉽지 않습니다. 아파요. 힘들어요. 고통이 그대로 따라옵니다. 하지만 우리들이 이런 것들을 끊어내고 제거하고 청산을 해야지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합당한 거룩함을 우리는 갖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새해의 승리? 그것은 여러분의 전략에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지식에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무엇을 얼마나 잘 준비하는가, 거기에 새해의 승리 있지 않습니다. 새해의 승리는 여러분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 있는가, 바로 여러분의 그 거룩함에 새해의 승패가 달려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룩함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선택입니다. 내가 이런 습관을 가질까 말까 하는 선택이고, 이 사건 앞에서 어떤 선택 앞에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할까? 아니면 또 다른 것을 선택할까? 바로 그 선택, 바로 그것이 거룩함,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들 여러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그 성품들 여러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렇게 되기 위해서 여러분 올 한 해 새해가 시작이 되기 전에 내가 버려야 할 것들, 내가 거룩함을 회복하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여러분의 삶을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 속에 청산해야 될 것이 있다. 그럼 여러분 과감하게 그것을 잘라버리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여러분 없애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거룩한 그 모습을 가지고 새해를 여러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이 히브리인들이 머물렀던 이 길갈이라고 하는 곳, 그것은 이 굴러갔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여러분, 우리 역시 한 해의 끝자락, 시간의 길갈에 우리 서 있습니다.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한 해 동안 잘 굴리고 굴려서 우리가 오늘 여기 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또 한 해 우리를 계속해서 하나님이 의도하신 곳, 그리고 하나님 목적하신 곳으로 우리를 밀어 굴러가게 하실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 앞에 우리 해야 할 일은 분명합니다. 한 해 우리들 돌아보며 하나님이 우리를 굴러가게 하신 그 일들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일을 우리는 분명히 우리는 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감사에 대해서 추상화하지 말고 여러분, 하나님의 그 감사에 대해서 적어도 하나만이라도 분명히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감사한 것을 붙잡고 이 한 해를 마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시작이 되기 전에 하나님이 우리를 잘 굴러가게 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 거룩함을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나쁜 습관, 그리고 세상적인 수단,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세상적인 그런 목표, 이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모습으로 서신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과거의 은혜를 붙잡고 그리고 미래를 거룩함으로 여러분 무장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하나님 안에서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고 이천이십육 년 약속과 그리고 하나님 많은 은총이 있는 바로 그것을 향해서 담대히 나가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다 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나아가는 여러분들의 모든 여정들 속에 하나님의 능력과 은총과 돌보심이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